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, 삼십 절에 보면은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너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전토나 모든 것을 버린 자는 금생에서 백배나 축복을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. 할렐루야. 영원히 죄 사신 사망이나 죽었던 내 죄, 당신 죄를 걸머지시고 온몸 살을 찢기시고 피 한 방울 남지 않게 흐르시면서 십자가상에서 오, 내가 목마르다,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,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째 날 버리셨나이까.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온 세상 죄를 걸머진 예수님은 죄악덩어리였어요. 우리 하나님은 자식은 사랑하지만 죄악덩어리는 미워하세요. 내 하나님이여 아버지라고도 못하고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째 날 버리셨나이까. 배고플 때 짜장 한 그릇만 얻어먹어도 감사한데 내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무엇이 아까워. 하나님 살아계신 것이 믿어지면 아멘. 주님이 내 구세주가 되신 것이 믿어지면 아멘. 나 위하여 내 죄를 걸머지고 고난받으셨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면 아멘. 음? 여러분들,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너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전토나 모든 것을 버린 자는 금생에서, 금생은 지금이야, 살아있을 때야, 금생에서 백배나 축복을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. 할렐루야.